운송 가는 거 맞나? 안 가고 싶은데? 어디 잡아야겠까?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가!
너무 아파. 많이 아프거든?
가자. 아,
클라이밍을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이 클라이밍장을 가면 너무 어색해하시고 뭘 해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저도 클라이밍 처음 할 때는 눈치도 막 보이고, 아, 해도 되나?
양재 도착.
아니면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? 이런 고민이나 걱정이 있었어요.
진짜 진짜 오랜만에 온다.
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클라이밍 갔을 때 필수 루틴 브이로그를 담아봤어요.
양재에 도착했습니다.
마지막에 클라이밍 초보자들을 위한 참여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먼저 부상 방지를 위한 딱 필요한 여섯 가지 동작만 알려드릴 건데요. 국가대표 감독님한테 스트레칭에 대해 들었는데 클라이밍 전에는 동적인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좋대요. 정적인 스트레칭은 운동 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클라이밍 할 때는 손가락 부상이 오십 퍼센트나 차지할 정도로 정말 손가락이 많이 다쳐요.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을 접었다 폈다 반복하는 스트레칭은 꼭 해주세요. 그리고 손목, 발목도 열심히 돌려줍니다. 이렇게 근육을 한 방향으로 당기는 게 사실 정적인 스트레칭인데 이런 정적인 스트레칭은 운동 후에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어깨 부상도 꽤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라 꼭 열심히 돌려주시고 의외로 또 고관절을 되게 많이 쓰기 때문에 골반도 잘 풀어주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웜업을 할 거예요. 웜업은 본인 그레이드보다 두 단계 아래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. 예를 들면 더클 기준 초록을 푼다 라고 하시면 노랑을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몸에 땀과 열이 좀 날 때까지 풀어주세요. 저는 초록 파랑으로 몸을 풀겠습니다. 그리고 하강할 때는 최대한 안전하게 끝까지 내려와 주시고 중간중간에 어깨도 좀 열심히 돌려줄게요. 이번에는 파랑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. 파랑부터는 toe hook이나 heel hook 같은 기술을 사용해 풀 수 있는 문제들도 많이 나와요.
무릎은 소중하니까 뛰지 말고 꼭 down climbing 해주시고, 저는 저렇게 내려가면서 팔다리를 이렇게 쭉쭉 뻗어주면은 정말 확실하게 스트레칭이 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번에 제자 구하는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해요. 그래서 만약에 클라이밍을 전혀 안 해봤거나 아니면 한두 번 해보신 분들 중에서 선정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릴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, 아, 얼마나 사실 지원하실지 모르겠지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 문제는 살짝 다이나믹한 coordination 문제예요. Coordination은 손 또는 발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말해요. 이제 마지막 웜업을 하고 본 운동 하러 가볼게요.
끝. 어.
저는 더 클라임 기준 빨강에서 쉬운 보라를 하는데요. 오늘은 빨강 위주로 할 것 같아요. 제가 이틀 전에도 클라이밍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하, 보라를 할 힘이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 문제는 벽의 각도가 좀 있는 overhang 문제라 힘이 좀 들었습니다. 아마 클라이밍 해보신 분들은 좀 공감을 하실 건데 저렇게 아웃사이드를 해서 쭉 뻗는 느낌이 너무 좋지 않나요? 그리고 저렇게 toe hook을 걸었을 때도 아, 뭔가 짜릿한 쾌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왼손 가고 싶은데. 오른손 가는 거 맞나? 왼손 가고 싶은데? 오른손 아닌 거 같지?
그리고 이 문제는 이렇게 toe hook도 있고 이렇게 heel hook 거는 포인트도 있어서 heel hook이나 toe hook 연습하기 되게 좋은 문제인 것 같아요.
못할 뻔했다. 빨간 게 쉽지가 않아. 손이 막 엄청 저기도 아니고 엄청 fluffer도 아니고 반반 섞여가지고 아씨, 쫄깃했어.
아, 초반에 재밌다. 어디 잡아야겠까. 발이 너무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괜찮아?
짜. 괜찮아.
어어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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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이스.
나이스.
아, 깔끔해.
그러니까 깔끔하다.
나이스.
나이스.
갈래 갈래
갈래 말래.
갈래 갈래. 잠깐만 잠깐만.
갈래. 가. 아, 아이고 아이고.
아, 근데 진짜 뇌가 아파. 너무 아파. 많이 아프거든? 아, 참. 또, 또 나만 남았어? 또 나 빼고 다 깼어, 또.
발 잘 보고.
그냥 이 정도면 뭐.
가다 정신장.
그래서 막 저번에 양념게장도 진짜
아, 너무 힘들다고. 어?
나 너무 힘들어.
나 오늘도 일하고 오고, 어? 어제도 풀근무하고, 어?
그냥 모든 떡밥을 다 떡밥처럼 그 모든 떡밥을 회수하는 애니가 없어요.
미쳤어. 없는데 진짜.
내가 없어.
아, 만약에 이거 유튜브
알지, 당연히.
진짜 이 머리 털고 안 보여.
맞아, 그래야 돼. 문신이랑 문신이랑
아니면 진짜 내가 클라이밍 은퇴할 때 얼굴 까고 할게. 아니 뭐 그러니까 나 비싼 거 써야 할 것 같아. 그냥 그냥 초코 비싼 거 써라. 잘 부탁드립니다.